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사명감을 가지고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라고 하라고.
아, 예, 예, 알, 예.
예? 안 된다 하지 말고.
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
네, 기념 촬영. 반구대 암각화는 울산 식수 문제와 반구대를 보존해야 되는 문제, 그리고 하류에 있는 어, 태화강 하류에 있는 어, 홍수 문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를 어, 동시에 슬기롭게 잘 풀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. 또 수문을 설치를 어느 위치에 할 것인지, 또 여수로 높이는 지금 육십 미터를 유지를 할 것인지 더 낮출 것인지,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볼, 어, 용역에 담을 계획입니다. 그리고 다른 대안으로서 대곡댐에서 취수하는 방법까지 고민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
취수탑을 사연댐에 있는 걸 갖다가 대곡 들고 옮기면 되잖아요. 취수탑 설치하는 거는 예산은 어느 부서에 담당합니까? 울산시가 안 그러면 수자원공사가 어딥니까?
원래 이제 물을 관리하는 기관은 어, 수자원공사로 알고 있습니다.
수자원공사 책임지고 대답할 수 있습니까? 이제 국정감사 기간이십니까? 예? 책임지고 대답할 수 있습니까?
아, 저희 그 담당자 한번 말씀드리도록.
미루지 말고, 미루지, 미루시면 안 되고, 그죠?
아닙니다.
어, 문화재 보호를 위한 어, 예산이라면은 어, 문화재청 아니면은 어, 울산시에서 어, 그 예산 확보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, 그렇게 원칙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우리 수자원공사 지사장님, 그 K워터는 이런 우리 문화유산이든 어, 유적지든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면서 에, 물 공급 시스템을 하겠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좀 전에 담당자 말씀 들어보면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예. 예, 예, 예. 아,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. 관계부서하고 울산시, 그다음에 청, 그다음에 환경부, 어, 관련 부서에서 정해지는 방침에 따라서 저희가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수자원공사에서도 소극적으로 할 일이 아니다.
예, 알겠,
적당한 책임감을 갖고선 일을 하셔야죠.
예, 알겠습니다. 예.
그래서 용역 이 조사를 하려면 수문을 만들어서 물을 빼는 데에서 관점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연댐의 그 기능이 얼마나 발휘되고 있는지에 대한 용역 연구부터 시작을.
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문화재 완충구역에 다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적어도 이 주민분들이 뭐 물을 더 빼서 밑에 좋은 그 암각화가 더 많이 있다. 이를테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뭐 노바펜스, 울산 엔시스 같이.
미터 정도 높이로 어, 운영관리를 하면서 울산시에다 십팔만 톤 정도의 생활용수를 공급하고 있습니다.
여기 오시, 오셨으니까 우리 청장님께서 우리 여기 시민들에게 좀 답답한 마음을 확 털어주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역시 그 지자체나 관계기관과의 협업, 이런 그 협치의 과정들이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저에게 시원한 한마디 해보라 그러시니까 더 열심히 하여튼 이번 용역이라든가 이 사이펀 엿소를 통해서 이 더 이상 물에 잠기지 않는 방법과 동시에 더 오랫동안 존속할 수 있는 영구적인 이 해결책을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쪽으로 그렇게 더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시민 여러분들 혹시 뭐 말씀하실 거 있다 그러니까 네, 한두 분만 먼저 들어볼까요?
네, 위에 대곡댐이 생김으로 해서 사연댐은 댐의 기능을 상실했습니다. 울산의 미래 먹거리 이 대곡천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청장님 저 말씀하시는 거에 대해서 물론 용역을 해봐야 되지만 어, 근본적으로 수자원공사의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대곡댐하고의 그, 또 사연댐하고의 그 역할 마지막 한 말씀 하세요. 네.
환경부에서 낙동강 통합물 관리를 위한 용역 중에 있고요. 올 연말에 준공 예정돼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진짜 오십 년 동안 왜 못 해결했겠습니까? 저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쉬웠으면 벌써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조금 더 기다려 주시고 의원님께서도 협조해 주시면 저희가 정부 의사결정에 따라서 반구대 암각화나 천선리 각석동 다 보존돼서 후손들한테 물려줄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
우문대 물 안 주면은 암각화 포기합니까? 만약에 물 안 주면은 포기합니까?
네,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현장 그 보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의원님.
사명감을 가지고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하라고 하라고.
아, 예, 예, 알, 예.
예? 안 된다 하지 말고.
바다 물 줄까요?
알겠습니다. 예, 예, 예.
네, 기념 촬영.
안 주면 포기합니까, 암각화?
예.
다 봐야 되나?